정도의 믿음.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의 삶이 무엇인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약속하시고 너와 함께 하시며 풍성함도 허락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가리면서 기도할 내용이 뭔가요? 그리고 기도하였다면 여러분, 주께서는 말씀 한마디로도 이 우주를 만드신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에게 불가능이 없어요. 여러분이 어떤 기도를 드린다 할지라도 여러분 가능한 것입니다. 그 마음에 신뢰하는 마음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오늘 우리의 신앙의 선배 가운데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했던 존재가 있어요. 바울도 마찬가지지만은 구약의 한 인물 가운데 그런 인물이 있었어요. 아브라함과 같이 100세가 된다고 불신했던 마음이 아니라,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알고 있는 사람인지 모르는데요. 느헤미야 아시는가요, 여러분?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백성이 죄로 말미암아 70년간 바빌론 포로 생활할 때 일입니다. 자, 그때 느헤미야라는 사람이 왕을 섬기고 있었어요. 여러분, 느헤미야 보시면요, 727페이지인데요. 2절에 보았더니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자, 예루살렘에 살던 이 자기의 동족 한 명이 자기한테 찾아온 거예요. 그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의 사람들의 형편을 들은즉, 그 물은 거죠. 야, 어때? 지금 그들은 어떻게 살고 있는가? 왜냐하면 그 마음속에 물었다는 것은 그들 백성에 대한 마음이 있었다는 거죠. 사랑한 마음이 있었죠. 그래서 물었어요. 그들이 어떻게 살고 있냐 했더니 그들이 뭐라고 보고해요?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이미 점령을 당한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이 많은 자가 포로로 끌려왔는데 남은 자기의 고국이 어때요? 모든 성벽이 무너졌어요. 그 주위에 있는 모든 이방이 계속 쳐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이 계속 뭐예요? 계속 환난 가운데 처하고 있어요. 성은 무너졌고 성벽은 무너져서 계속 우리가 고통 중에 있다 라고 이야기했더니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나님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때 기도합니다. 이르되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여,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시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합니다. 우리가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 그래서 그가 기도해요. 왜? 우리의 동족을 도와주세요. 성벽도 좀 든든하게 세우게 해주시고 백성을 지키 그런 기도 내용 했겠죠. 그리고 이제 끝났어요. 이제 그다음부터 그냥 기도 끝나고 그냥 평생 살아갑니다. 그랬더니 2장에 하루아침에 어떤 일이 벌어져요?
2장 1절 보세요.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 앞에 드렸는데, 왜 포도주예요? 이것은 술 맡은 관원장이니까요. 여러분, 실은 왕 밑에 두 명의 관원장이 있습니다. 하나는 떡 맡은 관원장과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은 모든 음식을 책임지는 자예요. 술은 모든 음료를 책임지는 자입니다. 이들의 역할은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들은 잘못하면 왕의 생명과 관계된 그 음식과 이 음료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요. 그들이 묵인하면 독을 탈 수 있고 음식에. 그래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존재들이에요. 근데 이런 존재가 바로 포도 드렸는데, 내가 왕 앞에 수심이 없었는데 기도한 다음에 계속 평탄하게 어떤 평화로운 마음으로 계속 왕을 대했어요. 왜냐하면 그런 표정을 보이는 왕한테 불충이고 죽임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계속 평탄한 마음으로 왕을 섬겼는데 갑자기 왕이 내게 이르되 내가 병이 없거늘 어찌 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갑자기 자기는 평안 가운데 지냈는데 왕이 갑자기 너 뭐가 걱정이 있는 것 같아 묻는 거죠. 근데 이때 뭐라 그래요? 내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라도 하더라. 그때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두려워하죠. 그런 표정을 보이면 왕은 죽임을 당할 수 있으니까요. 왕이여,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을 수심이 없으리까 하니, 내가 두고 온 고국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는 내가 소식을 들었는데 내가 그 듣고 마음에 아마 근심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라고 이제 변명하는 거죠. 그때 왕이 그러면 내가 도와주고 싶은데 뭐라 그래요? 왕이 내게 이르되 그러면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네가 무엇을 원해? 그랬더니 즉시 느헤미야가 뭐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7절 6절 보세요. 내가 5절에요. 왕에게 이르되 만약에 왕이 나를 좋게 여기시고 나를 은혜를 내가 얻어 싸우면 나를 유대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에 있는 성읍에 보내어서 그 성읍을 건축해 주시옵소서. 지금 성읍이 무너져서 지금 적들이 계속 사방에 이방이 쳐들어와서 계속 공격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데 좀 성읍을 짓기를 원합니다. 나를 좀 보내어서 성읍을 짓기를 원하십니다. 그때 왕이 뭐라 그래요? 그럼 갔다 와. 근데 기한을 좀 정하면 좋겠는데 언제 갔다 올 거야? 얼마 기간 줄까? 왕이 묻습니다. 그랬더니 내가 이렇게 내가 이 정도 기간을 주십시오. 그러면서 또 간구를 해요. 자, 7절에요. 내가 또 왕에게 이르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각 속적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려주사 그들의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갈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이제 가는 곳마다 관문이 있는데 갈 때마다 조서를 주어서 무사히 통과할 수 있도록 나에게 조서를 좀 써주세요.
그리고 또 간구합니다. 뭐라 그래요? 7절에 보았더니요. 아니 8절에 또 왕의 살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뿐만 아니라 내가 현재 도착하게 되면 성읍을 지을 텐데 이걸 지을 수 있는 모든 재료들을 나에게 다 허락해달라고 아삽에게 그것을 편지를 좀 써주십시오. 여러분, 이게 무슨 이야기일까요, 여러분? 여러분, 실제 그는 주 앞에 기도한 다음에 어떤 마음이었어요? 그는 분명히 이 기도가 응답되는 것을 확신했어요. 그래서 그는 응답이 되는 순간에, 주의 때에 되는 순간에 그는 끝까지 가는 모든 여정 분명히 이게 장애받을 거야. 조서도 필요했고 가면 이렇게 재료 때문에 어떤 이 물건이 필요해. 그 모든 걸 생각해 놓고 있었다는 거죠. 우리는 보통 기도할 때 어때요? 기도가 응답되면 그때부터 우리는 준비해요. 그전에 준비 안 합니다. 왜냐하면 확신이 없으니까는. 근데 응답이 되면 그때부터 우리가 뭘 할까? 그때부터 우리는 준비를 하죠. 근데 오늘 느헤미야는 어때요? 이미 그가 왕이 그것을 은혜를 주기 전부터 이미 마음의 확신을 가지고 모든 걸 준비해 놓았던 거죠. 내가 기도를 드리는 순간부터 주께서 하나님이 역사하는 줄 믿고 모든 걸 준비하는 줄 믿고 다른 조서문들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다 마음속에 가지고 준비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왕이 무엇을 내가 도와줄까? 그에게 청하는 순간에 모든 한꺼번에 이야기한 거죠. 오늘 우리에게 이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 마음속에 의심이 없었어요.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 항상 우리의 백성 함께 하시는 믿고서 그런 기도를 드린 순간부터 모든 것을 준비했다는 사실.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면, 그의 능력을 믿지 못하면 할 수 없는 일이죠. 오늘 우리는 이런 마음으로 우리는 믿음생활하기 원하는 거죠. 우리가 기도할 때는 모든 신앙생활에 대해서. 그래서 오늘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의 그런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가 기도할 때 바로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한 하나님에게 이런 단어를 쓰면서 다시 한번 송축하는 가운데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전하고 있는 에베소 교인들을 도전하는 이 말씀 다시 한번 상기하시면서 여러분이 믿고 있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와 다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의 능력이 어떠한지를 알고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여러분의 마음껏 주님을 신뢰하며 기도하시고 또 100% 응답 받으시는 여러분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주님, 우리 오늘 주의 말씀 앞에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주 앞에 기도하면서도 마음의 확신을 갖지 못했고 마음의 어떤 기대감이 없이 기도했던 저희들의 기도의 모습들, 오늘 바울은 이것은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였으며 하나님의 어떠한 분인지를 알지 못한 것이고 하나님의 능력을 알지 못하는 우리가 얼마나 주 앞에 불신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신 하나님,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주님을 섬겨면서도 에베소 교인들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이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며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고 주 앞에 온전히 기도하지 못하였고 주여 기도하면서도 마음속에 기대하지 못했던 이와 같은 모자한 우리의 신앙 긍휼히 여겨주시며 이제부터 사도 바울이 드렸던 그 기도, 느헤미야가 드렸던 그 기도와 같이 다시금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 줄 알고 이 모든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의 능력을 내가 믿고서 온전히 신뢰하며 마음껏 우리의 간구하는 그 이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베푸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이 땅에서 저희들의 간구와 모든 신앙생활.